안녕하십니까. 저는 성화여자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이영은이라고 합니다. 저는 우선 수능 수학은 2등급을 받았고 평소 내신은 한 2.34 등급이었고 경북대학교 모바일공학과와 한양대 수학과를 논술로 합격했습니다. 저는 우선 3학년 1학기 때까지는 학생부를 준비하면서 학종으로 원서를 다 낼 생각이었는데 3학년 때 담임 선생님의 추천으로 너가 수학도 어느 정도 잘하고 좋아하니까 수리논술을 준비해보면 어떻겠냐고 하셔서 수리논술을 처음 준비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9월 달에 친구의 추천으로 처음 이 학원을 오게 되었고 첫 수업을 듣고 나서는 평소 수학을 좋아하긴 하지만 서술을 하는 데 있어서 부족한 부분이 좀 많았다고 느꼈고 1대1 대면 첨삭을 통해 제가 부족한 부분을 하나하나 잘 짚어주셔서 그 부분들을 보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우선 저는 1학년 때부터 공대를 지원했었기 때문에 성균관대학교는 공학계열로 지원을 했고 경북대도 모바일공학과를 1학년 때부터 희망했었기 때문에 그 과를 지원했습니다. 그리고 한양대 같은 경우에는 논술 자체가 최저가 없어서 경쟁률이 되게 빡세다 보니까 과를 마지막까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제가 원래 쓰고 싶었던 과보다 수학과가 조금 더 경쟁률이 낮았어서 수학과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우선 한양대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최저가 없다 보니까 논술을 치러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일단 처음부터 조금 기가 죽었었고요. 그리고 한양대 시험 문제를 딱 받았는데 총 6문제 중에 제가 수능으로 미적을 선택했는데 미적이 단 한 문제밖에 나오지 않아서 처음에 좀 좌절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일단 끝까지 풀어보자라는 생각으로 멘탈을 잡고 나머지 문제들도 열심히 학원에서 배웠던 것들을 떠올리면서 풀었던 것 같고요. 경북대 같은 경우에는 미적분만 시험 범위에 들어갔기 때문에 한양대보단 편한 마음으로 들어갔었고 또 최저를 충족하지 못한 사람들이 안 왔다 보니까 일단 사람 수도 적어서 조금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을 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경북대는 수리논술에 수학 문제가 있고 과학 문제가 있는데 저는 평소에 과학 문제는 좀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일단 수학 문제를 최대한 많이 풀자는 생각으로 수학 문제를 빠르게 풀었고 과학은 문제를 봐도 좀 모르겠던 부분이 있어서 최대한 제시문을 이용해서 답변을 작성해 나갔습니다. 우선 한양대의 경우에는 이전에 학종하고 좀 여러 것들이 불합격된 상태에서 처음으로 합격 통보를 받았던 학교였는데 그때 제가 알바를 하고 있었는데 그 딱 문자를 보고 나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뛰어다녔던 기억이 있고요.
그리고 경북대 같은 경우에는 일지망 학교였다 보니까 너무너무 붙고 싶었는데 4시에 대기를 타다가 딱 확인한 순간 너무 기분이 좋았고 막 주변에서 축하한다고 전화를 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는 한양대하고 경북대 중에 경북대학교를 선택하게 되었는데요. 아무래도 1학년 때부터 제가 가고 싶었던 학과이기도 했고 또 졸업을 하면 바로 삼성전자로 취업할 수 있다는 점도 좋았고 삼성에서 4년 동안 지원을 해줄 수 있다는 것도 좋아서 경북대 진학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 수리논술을 합격하려면 기초적인 수학 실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수학 실력은 뭐 평소 학교에서 문제를 푸는 것도 있고 평소 모의고사 문제에서 그 어려운 부분에 속하는 문제들을 얼마나 빠르게 잘 풀어나갈 수 있냐가 중요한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학원에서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이 개설되어 있다 해도 본인이 열심히 노력하지 않으면 잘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파이널 특강 기간에는 최소 6시간 이상씩 학원에 머무르면서 끊임없이 첨삭 시스템을 받았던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는 복습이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 저는 논술 시험 일주일 전에는 하루 종일 논술 공부만 했을 정도로 수리 논술을 간절하게 준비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내년에 수리 논술을 준비할 후배 여러분들도 꼭 열심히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화이팅!